안녕하세요. 요술타로예요. 가을이 깊어지고 있죠? 여러분, 제가 또 로맨틱한 주제로 돌아왔어요. 오늘의 주제는 바로 너는 왜 나여야만 할까? 라는 주제예요. 엄청 로맨틱하죠? 여러분들의 운명의 상대, 그 상대방을 생각하면서 하나를 골라주시면 돼요. 여우루 중에 한 마리를 선택하셔도 되고요. 랜덤 숫자 중에 하나를 선택하셔도 됩니다. 네, 시간은 5초 드릴 건데요. 시간 좀 부족하신 분들은 영상 잠깐 멈췄다가 카드 고르신 다음에 다시 시청해주세요. 본격적인 리딩으로 넘어가기 전에 잊지 말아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점성술사 골라주신 분들, 17번 분들 리딩 시작할게요. 네, 여러분들의 상대방 같은 경우에는 여사제 카드가 일단 이렇게 딱 나왔어요. 상대방을 지칭하는데 이 여사제 카드가 나왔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상대방은 좀 이성적이고 합리적인 성격을 가진 사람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네, 그리고 내 여사제 같은 경우에는 약간 그런 게 있어요. 속을 잘 안 드러내는 타입이거든요. 공부하는 거 좀 즐기거나 활동적인 행동보다는 정신적으로 하는 행동을 하는 경향이 강할 거고요. 만약 17번 분들이 연인이 아닌데? 내 연인은 굉장히 활동적인데? 아, 나는 활동적인 사람이 좋은데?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 사람이 생각보다 에너지를 본인 스스로 혼자 있을 때 많이 채우는 타입이라는 거, 겉으로는 활동적으로 보이는 사람도 여사제 카드가 나올 수 있거든요. 네, 근데 그런 사람 같은 경우에는 막 활동적으로 보이지만 사실 그렇게 활동하는 건 밖에서 에너지를 쓰는 거고, 자기가 에너지를 채우려면은 혼자서 좀 가만히 책을 읽거나 명상을 하거나 이런 걸 좀 해줘야 되는 타입이라는 거. 7번 분들의 상대방 카드에 놓인 자리를 보면은 King of Pentacle이 나왔잖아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여사제가 기본에 깔렸는데 King of Pentacle이 있다는 건 이 사람이 재능 같은 게 되게 많거나 지식이 되게 높거나 가진 재산이 좀 있거나 이런 가능성이 높아요. 본인이 가진 게 많고 다른 사람들이 봤을 때 그게 아, 좀 괜찮네, 아, 있어, 있네, 좀 재 좀 있네 이런 느낌이거든요. 그러니까는 17번 분의 상대방 같은 경우에는 다른 사람들이 좀 우러러보는, 예, 그리고 좀 다른 사람들이 좀 부러워하는 그런 위치에 놓여있는, 그런 위치에 있을 가능성이 높아요. 그래서 17번 분이 생각하기엔 그럴 거예요. 저 사람 부족한 게 없는데? 진짜? 근데 왜 나랑 잘 될까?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거든요. 근데 여러분, 그게 있어요. 이 사람은 인복이 없어요. 네, 이 자기가 가진 게 되게 많으니까 주위에 그 자기 주위에 놓인 사람들이 자기 것을 뺏고 뺏으려 하고, 이 사람과 경쟁을 하려 하고 이 사람을 시기 질투해서 좀 궁지로 몰아넣으려고 하고 뭔가 이런 가진 건 많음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이런 난처한 마음이 상하는 상황을 되게 많이 겪을 가능성이 높거든요. 아니면 이런 사람 있잖아요. 왜 일은 자기가 다 했는데 사실은 저 사람이 다 했는데 다른 사람들이 별로 인정을 안 해주는 거예요. 막 공을 가로채려고 그러고 뭐 그건 누구나 다 할 수 있지 막 이런 식으로 조금 자기가 마음이 상하는 일이 되게 많은 그런 타입일 가능성이 높아요, 이 상대방이. 그럼 이 사람 인생에서 제일 필요한 건 뭐겠어요? 약간 정서적 안정이겠죠. 근데 진짜 신기한 게 여러분들은 정서적 안정으로 충족 충만해요. 여러분 같은 경우에는 가장 중점적인 면이 되게 낙천적이고 긍정적인 분들일 가능성이 높거든요. 네, 보면은 두 개의 컵 카드가 이렇게 나왔는데 심판 카드랑 이렇게 나왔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뭔가를 이렇게 나누거나 내가 어떤 중요한 순간이다, 계약의 순간이다, 내가 어떤 선택을 해야 되는 순간이다 이럴 때 나의 필 가는 대로 할 가능성이 좀 높아요. 아, 나 왠지 이 기분이야. 나 지금 이 기분이야. 그리고 그냥 내가 조금 힘들어 보이는 길이라도 내가 긍정적으로 그냥 할 수 있을 것 같다 생각이 들면 그냥 저지르거든요. 이 사람이 되게 걱정하고 힘들어하고 하는 순간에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는 아, 그거 뭐 그냥 일단 해보지 뭐. 애 망하면 몰라. 되게 심플하게 상황을 정리해주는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상대방의 상황이 심플하지 않은 상황들을 만나거든요. 5개의 검, 5개의 막대기가 같이 온다는 건 주위에 분란 많고 송사 많아요. 네, 일 되게 시끌벅적해요. 근데 여러분들은 에라이 뭐 그게 뭐가 중요하겠어. 에이 뭐 될 대로 되라지. 근데 여러분들의 이 될 대로 되라지라는 생각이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모든 걸 심각하게 보는 여사제가 이 될 대로 되라지, 될 대로 되라지에 여러분들을 만나면서 마음이 편안해지는 거죠. 이 사람의 마음에 안정을 주고, 아, 사는 게, 야, 재밌지 뭐. 아, 그냥 허튼 생각도 좀 하면서 사는 거지 뭐. 시간 낭비 좀 하면 어때? 이렇게 7개의 컵이 지금 심판 카드랑 같이 왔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허황된 생각을 해도 그게 별로 시간 낭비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이 사람은 안달복달 할 건데 여러분들은 에이, 시간 좀 뭐 넉넉하게 쓰자. 아, 뭐 인생 뭐 있어 이러면서 되게 긍정적인 시선으로 바라봐줘서 이 팍팍한 삶, 상대방의 팍팍한 삶을 부드럽게 만들어주는, 네, 그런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상대방은 남들 보기에는 부족함이 없는데 자기가 사는 건 굉장히 고달플 거거든요. 근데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는 설사 남들이 보기엔 부족하다 그래도 여러분들은 정말 행복하게 잘 살고 있는 그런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이 사람의 환경에 여러분의 정서가 같이 합쳐지면 두 개가 굉장히 시너지 효과가 좋겠죠. 그래서 이 둘이 되게 잘 맞는 쌍이다라고 말을 할 수가 있고요. 이 사람과 지금 만약 함께하고 계신다, 아니면 어떤 사람인지 알 것 같다라고 하는 경우에는 지금은 조금 힘에 부치는 상황일 거예요. 네, 근데 여러분보다 상대방이 더 힘에 부치는 상황일 거고, 상대방은 어쩌면 이 사랑에 대한 확신이 없거나, 네, 혹은 결혼을 하신 기혼자분들이라고 하더라도 지금은 조금 가정에 소홀하고 일에 충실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근데 이 상황이 지나가고 나면 미래에는 조금 더 여유롭고 좀 넉넉하고 지금의 불안감을 조금 떨칠 수 있는 더 좋은 상황으로 나아갈 거라고 하거든요. 왜냐면 이 사람이 돈이 있는데 빠져나갈 구석이 있는데 여러분들이 그걸 막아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여기는 8개의 펜타클 같은 경우에는 어쨌든 기반이 좀 탄탄한, 네, 이런 느낌이 있거든요. 근데 이렇게 되려면은 미래에 이런 느낌이 있는데 이렇게 되려면은 서로가 노력해야 되는 게 있어요. 상대방 같은 경우에는 자기 마음대로 안 될 상황이 많이 있거든요. 근데 그때 그냥 참고 넘어가고 이 흐름을 타고 갈 필요가 있어요. 네, 상대방은 5개의 검이 들어왔기 때문에 내 주위가 전부 다 내 적으로 둘러싸여 있을 수 있어요. 이 상대방 분들은. 근데 그 상황에서도 자기가 어떻게 이겨내려고 한다고 해서 혼자의 힘으로 이겨낼 수 없는 상황일 가능성이 많거든요. 상대방은 어떻게든 이기려고 하고 어떻게든 이 상황을 극복하려고 하고 이렇게 할 건데 그거를 좀 그냥 넘길 필요가 있다. 그런 마음이 들게 하는 건 사실 자기 자신한테는 없고요. 여러분한테 있거든요. 에이, 그냥 넘어가지 뭐. 에이, 뭐 별것 있겠어? 이렇게 하면서 넘어가는 이 마음을 이 상대방이 가질 필요가 있다 라고 하고요. 근데 여러분들에 대한 조언은 자기 자신을 좀 극복해야 한다라는 조언이 있어요. 이게 뭐냐면은 상대방은 되게 빡빡하게 살잖아요. 근데 여러분들은 되게 느슨한 사람들이거든요. 그래서 생각만 하고 안 할 가능성이 좀 있기는 해요. 생각만 하고 간만 보다가 아, 이거 할까 말까? 아, 재밌어 보이는데? 했는데 마무리를 잘 못할 가능성이 있어요. 여기는. 그래서 여러분들은 마무리를 잘 지어야 돼요. 어떤 일을 할 때 아주 뭐 처음엔 되게 큰 꿈을 품었는데 나중에 하다 보니까 되게 작아졌어요. 그래도 반드시 여러분들은 마무리를 지으면은 결과가 있거든요. 네, 상대방이 오히려 없을 가능성이 높아요. 엄청 열심히 했는데 결과가 없고 남들한테 다 뺏길 가능성이 있는데 여러분들은 뭘 하든 결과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자기 자신 하기 싫어하는 그 마음을 좀 극복해서 내가 뭐라도 하나를 완결지어야 한다. 끝까지 완수를 해야 된다. 그건 사랑에 있어서도 마찬가지예요. 아, 좀 질리고 이러면은 여러분들을 팽글팽글 다른 사람 <laughs> 따라다닐 수도 있어요. 근데 아니고 한 사람을 지그시 사랑하는 게 여러분들한테는 더 좋은, 네, 그런 모습일 것 같고요. 이거 한 가지만 명심해 주시면 됩니다. 내 짝이다 싶은 사람은 편안하게 살고 있진 않아요. 아주 네, 팍팍하고 힘들고 열심히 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은 팍팍하고 힘들고 열심히 살 필요는 없고요. 그냥 하는 일을, 시작한 일을 마무리만 지으면 결과가 나온다는 거, 요것만 알아주시면은 상대방과 함께 즐겁게 행복한 삶을 살 수 있을 거예요. 아시겠죠? 그럼 리딩 여기서 마칠게요.
24번 흑마법사 골라주신 분들 한번 볼게요. <laughs> 자, 여러분들은 일단 인정하고 넘어가셔야 합니다. 여러분들은 눈이 높아요. 네, 여러분들은 눈이 높습니다. 어지간한 사람은 눈에 잘 안 들어올 가능성이 있어요. 네, 그래가지고 하찮은 애랑 변변찮은 인간이랑 사귈 바에야, 변변찮은 인간이랑 짝을 이룰 바에야 나는 혼자로 살겠어. 나는 혼자가 나을 것 같아. 이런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네, 그래서 일단 여러분들 자체가 좀 쉽지 않은 사람이기 때문에 이 상대방 분들 같은 경우에도 여러분과 짝이 되려면은 고생을 죽도록 해야 되는 그런 시련이 놓여 있습니다. 이 상대방 같은 경우에는. 상대방을 상징하는 주요 카드가 심판 카드가 떴어요. 인간관계로 생각했을 때 이 상대방 분들 같은 경우에는 재회나 뭔가 헤어졌다가 다시 만났거나 아니면은 구사일생의 기회를 얻는 느낌으로, 네, 그러니까는 처음부터 연애를 해서 바로 결혼까지 쭉 간다 뭐 이런 거나 아니면 순탄하게 연애 생활이 순탄하다 이런 느낌 아니거든요. 일단 심판 카드가 왔기 때문에 상대방은 시련과 시험과 이런 걸 겪는 일이 많아요. 여러분과 이렇게 함께 하려면은 이게 이것만 있어도 조금 그런 기미가 있는데, 왜냐면 상대방한테는 상대방 카드에서 진짜 중요하게 10개의 검이 떴거든요. 10개의 검 같은 경우는요, 어쨌든 한번 완전히 바닥을 쳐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연애나 이 사랑이 쉽지가 않아요. 이 상대방이 특히나 더. 그리고 이 사람이 처음에 컵 시종으로 시작을 하거든요. 컵 시종으로 들어왔기 때문에 뭣도 모르고 사랑을 시작하거나 뭣도 모르고 어떤 인간관계를 시작할 가능성이 높아요. 상대방이. 근데 여러분들은 되게 처음부터 사람에 대한 벽이 확실하게 있고요. 사람한테 쉽게 마음을 열어주지 않고 차라리 어설픈 애랑 할 바에 그냥 나 혼자 하지, 내가 하면 되지 라는 생각을 강하게 가진 여황제거든요. 근데 얘가 너무 미비한 거야. 그래서 처음에는 어쩌면 고백을 했는데 여러분들이 차거나 좀 이 사람이 혼자 오랫동안 좋아해서 마음 속을 아주 절절 끓었을 가능성도 있어요. 10개의 검이 나왔다는 거는 아유 심상치 않은 상황이 있었다는 거예요. 아주 고생을 대바지게 한 거예요, 이 사람이. 아, 만약에 나 지금 솔로다, 아무도 안 만났다, 그러면 미래에 만난 사람한테 그걸 명심하세요. 여러분 되게 잘해줄 것 같죠? 아니에요. 여러분들 칼 같은 구석이 있습니다. 그리고 나 어설프게 하찮게 굴면은 나는 차라리 혼자 있을래 이렇게 해버리기 때문에 상대방이 마음고생합니다. 네, 마음고생을 좀 할 거라는 걸 아시면 되겠고요. 그런데 이 사람은 어쨌든 포기하지 않는 불굴의 정신이 있어요. 아니, 그걸 높게 사야 돼요. 네, 이렇게 딱 바닥을 치고 나서도 에이스 완즈로 다 그래도 나는 너와 함께 할 거야. 나는 네가 있어야만 돼. 이런 마음을 확실하게 가지고 어쨌든 계속 쓰러져도 일어나는 그런 사람이거든요. 이 사람 되게 심지가 굳죠? 괜찮죠? 쉽게 열리지 않는 문이고요. 여러분들은 상대방이 여러 번 쳐서 오래오래 쳐서 그렇게 해서 열리는 사람들이라는 거. 그래서 나 쉬운 사람 아니다 라는 거 알아두시고, 아 지금 너무 연애하고 싶어 연애하고 싶어 죽겠어 막 이러는 분들도 사실 막상 연애할 타이밍이 되면은 여러분 그렇지 않다는 거 하나하나 조건 다 따져보고 하신다는 거. 자, 결혼을 하신 분들이다 라고 해도 나 진짜 내 남편, 나 부인한테 나 너무너무 잘하고 나 진짜 완벽하지 라고 하지만 사실 여러분들 혼자도 괜찮은 여러분들 때문에 상대방은 마음고생할 수 있다는 거. 네, 이 혼자도 괜찮은 느낌이 상대방을 외롭게 할 수 있다는 거, 요거를 알아주시면 좋겠어요. 네, 상대방이 여러분들 더 많이 좋아하는 게 이 카드만으로도 알 수 있고, 이 사람 자체가 전반적으로 아, 24번을 만난 게 내 인생의 기회야, 찬스야, 내 인생에서 다시 없을 행운이야, 이런 느낌으로 들어올 가능성이 높거든요. 네, 이런 둘이 함께하면 어떤 미래가 펼쳐질까 한번 보시면은요. 자, 선카드랑 4개의 펜타클이 왔어요. 일단 둘이 함께 했을 때 다른 사람들이 보기에 나와 상대방이 마음에도 굉장히 충족되겠지만, 아, 다른 사람 보기에도 아, 쟤네들 정말 괜찮은 부러운 그런 커플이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끔, 너무 부러워서 시기 질투가 일어날 지경인데? 라는 마음이 들게끔, 선카드도 그 의미가 있고 이 4개 펜타클도 그게 있거든요. 뭐냐면 내가 너무 잘 나가면 잘 나가는 것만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그 시기 질투하는 인간이 반드시 다 따라 붙을 것이다. 그것을 조심해야 된다. 그래서 그런 구설수나 이런 것 조금 조심할 필요는 있다. 요런 게 따라 붙기는 해요. 어쨌든 그럴 정도로 되게 둘이가 남들 보기에 굉장히 아름답고 내가 봐도 아름답고 남이 봐도 아름다운 그런 커플일 거라는 거, 이렇게 될 거라는 걸 알아주시면 되겠고요. 그런데 이렇게 되기 위해서는 둘이 노력이 필요해요. 상대방 같은 경우에는 진짜 한결같거든요. 이게 진짜 중요해요. 이 사람이 10개의 검이 잘 안 나오는데 야, 포기하지 마. 이 카드까지 나왔어요. 그래서 제가 사실 이거랑 이거랑 합쳐가지고 아, 여러분들은 눈이 굉장히 높겠군요. 상대방이 고생 좀 하겠네요 라고 하는 거예요. 이 상대방이 여러분들을 좋아하면서 함께 하려고 하면서 굉장히 힘든 고난이 많습니다. 이 사람은. 그런데 조언에서 포기하지 마라. 끝까지 가자. 좋아하면 끝까지 해봐야지 라고 이렇게 나와서 결국에 너는 이룰 것이다. 아, 하나의 막대기, 너는 결국 이룰 것이니까 포기하지 마. 이렇게 나왔기 때문에 상대방 같은 경우가, 제가 가끔 그런 말 하잖아요. 여러분이 아니라 상대방이 타로를 봐야 된다고. 이게 여기가 그 지경이에요. 네.
여러분들이 아니라 상대방이 타로를 봐야 되는 그 상황이고요. 여러분들에 대한 조언도 보세요. 아, 너무 사소한 거에 신경 쓰지 마라. 여러분들은 조건이 까다로워요. 네, 여황제, 그냥 여황제가 아니라 콧대 높은 여황제이기 때문에 조건에 까다로운 사람들이라서 네, 이 조건에 하나라도 미치지 못하면 상대를 내칠 가능성이 있습니다. 매몰차게 꺼져버려 할 가능성이 있거든요. 근데 그러지 말래요. 네, 상대방은 죽을 고생을 해서 여러분들한테 다가올 거니까요. 너무 그렇게 매몰차게, 너무 그렇게 칼같이, 너무 그렇게 아 그럴 거면은 나 혼자 할래 이러지 말고 어쨌든 상대방과 으쌰으쌰 함께 행복하게 잘 살아보십시오. 혼자도 괜찮아요. 충분히 괜찮아요. 알아요. 하지만 한 사람의 마음을 구제한다는 생각으로 여러분들 들어오는 마음을 너무 하나하나 꼼꼼히 검열하지는 말아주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네. 어지간하면 받아줘요. 다 그놈이 그놈이야. 여기까지 할게요. 21번 어둠의 마법사 선택하신 분들 볼게요. 여러분들의 상대방 같은 경우에는 일단 이 사람을 지칭하는 카드가 여황제가 나왔어요. 상대방은 성격이 좋은 사람일 거예요. 네, 여유롭고 좀 넉넉하고 잘 베풀어주고 마음 편안하게 해주고 그런 사람일 가능성이 높고 타고난 천성이 그럴 가능성이 높습니다. 네, 좀 힘든 상황에서라도 이 사람은 본인의 그 특유의 품위를 잃지 않을 그런 느낌이 좀 있거든요. 좋은 카드예요. 네, 상대방은 되게 괜찮고 좋은 사람이라고 할 수 있는데 그게 있어요, 여러분. 여러분들은 꼭 만나야 돼요. 상대방도 그렇고 여러분들도 그렇고 만나기 전에는요, 둘이 함께하기 전에는 고생을 엄청 할 거거든요. 상대방 카드 일단 데스랑 9개 완즈가 떴기 때문에 이 사람은 자기가 놓인 환경이 이렇게 좋은 품성을 갖고 태어났음에도 불구하고 자기가 놓인 환경이 굉장히 힘들고 악착같이 살아야 되고 내가 진짜 아등바등 해야 되는 그런 상황에 놓일 가능성이 높아요. 그런데 여러분들도 어떠냐? 아, 내가 열심히 하는데 그것만큼 안 따라줘. 7개의 펜타클. 그리고 아, 내가 열심히 노력을 하는데 아, 너무 사는 게 힘들어. 5개의 펜타클. 일단 여러분들은 이 사람과 함께하기 전엔 돈이 잘 안 모일 가능성이 높아요. 그런데 둘이 만났을 때 딱 우리가 함께 한다고 했을 때는 안 되던 일들이 잠깐만 이렇게 풀린다고 할 정도로 순조롭게 풀리는 그런 느낌이 있거든요. 여기는 아, 나는 혼자 살 거야, 나는 독고다이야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아유 괜찮은 사람 있을 것 같으면 저놈인가 싶으면은 일단은 손을 잡는 거야. 손을 잡아야 돼. 누구의 손이든. 근데 상대방이 기운이 좀 세요. 아, 이 사람 되게 파란만장하거든요. 네.
데스 카드가 떴기 때문에 되게 빡센 상황, 힘든 상황에 놓였을 가능성이 높은데 운명의 수레바퀴가 또 이렇게 이거 완전 제껴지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은 여러분들 딱 봤을 때부터 이 사람은 내 연인이다. 저 사람과 함께하면 내 운이 뭔가 풀릴 것 같다. 내 인생이 다른 방향으로 확 바뀔 것 같다. 좋아질 것 같다. 이런 생각을 확 하게 될 거예요. 그런 확신을 여러분들 거고요. 여러분들도 확신을 가지는데 상대방만큼은 아니에요. 예, 왜냐면 상대방이 운명의 수레바퀴이기 때문에 너무 강한 확신이거든요. 진짜 세요, 이건. 그리고 이 사람은 그 전에도 셌잖아요. 데스잖아요. 상대방은 정말 바닥에 있을 때에 여러분들 만났다 이러면은 확 치고 올라가요. 그렇기 때문에 아, 이 사람 인생에 여러분들이 귀인일 거고요. 근데 여러분들 인생에도 이 사람이 귀인일 거예요. 이 사람과 시작을 하면 그 전에는 내가 노력한 거에 비해서 안 돼요. 내가 노력을 했는데 모든 게 다 날아가 버려. 특히 5개 펜타클이 이렇게 들어온다는 건 돈이 잘 안 보여요. 요게 들어왔을 때는요. 근데 지금 힘들게 일했는데 돈이 잘 안 보인다 이렇게 나왔기 때문에 이 사람을 안 만났을 때 여러분들이 열심히 노력한 거에 비해서 그 대가를 못 받았다면 그 상대방을 만나고 나서부터는 한 개의 막대기, 이제서야 비로소 조금씩 시작되는 거예요. 네, 좋은 일들이 시작되고, 아, 이 둘은 만나서 같이 하면서 인생이 풀려요. 네, 여기는 되게 좋아요. 야, 여기가 이런 게 천생연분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처음 만나서 뭔가 함께 할 동안에는 연애가 막 순탄하고 돈이 막 풍족하고 이러진 않습니다. 그리고 결혼을 만약 했다 해도 결혼 초창기에 되게 순탄하지 않습니다. 악착같이 살아야 되는데 그 뒤에 되게 행복해져요. 네 개의 막대기. 네, 이 둘은 함께 하면 함께 할수록 더 행복해진다는 거 되게 좋죠. 네, 여기 요 사람, 자, 21번, 자, 흑마법사분들, 얘가 이렇게 좀 사악하게 생긴 것 같지만 얘가 지금 아주 복덩어리예요. 보시면은 이 둘은 꼭 만나야 합니다. 행복의 나라로 가는 지름길이에요. 서로가 서로를 만나는 것이, 서로 함께하는 것이. 아시겠죠? 자, 그래서 이렇게 만나기 위해서 둘은 어떤 노력을 해야 되냐, 혹은 함께하기 위해서 앞으로 계속 쭉 함께하기 위해서 둘은 어떤 노력을 해야 하나 보시면은요, 이 사람은 좀 희생할 가능성이 높아요. 상대방 같은 경우에는 상황에 처해서 내가 좀 희생을 해야겠다, 내가 좀 양보를 해야겠다 이런 생각을 할 가능성이 높아서 여러분들이랑 만났을 때에도 그런 생각을 할 가능성이 높거든요. 그런 좀 최선이 아닌 차선의 선택을 할 가능성이 높은데 이 상대방은요, 최선의 것을 선택을 해야 돼요. 자기 자신에게, 그러니까 이 사람에게 최선이 여러분일 수도 있고요. 네, 어쨌든 자기한테 최고의 것을 줘야 되는 그런 사람, 그렇게 해야 된다. 그렇게 해야만이 당신이 행복을 붙잡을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는 내가 뭔가 길을 개척하기보다는 앞에 길이 보일 거예요. 빛을 따라가라.
앞서가는 게 보일 거고, 어떤 사람이 손을 끌어줄 거고, 누군가가 나를 잡아줄 거고, 이쪽으로 와라고 인도를 해줄 거예요. 그럼 그때 그걸 슬 따라가시면 돼요. 네, 너무 내가 악착같이 내 길을 찾아야지, 내가 주도해야지 라고 하실 필요 없습니다. 처음 시작은 이끌려가듯이 그렇게 스무스하게 들어가고 나서 여러분들이 그 뒤에 이제 운이 풀렸을 때 한 개의 막대기로, 아, 내가 내 뜻을 펼치면 그때서야 비로소 이 둘이 네 개의 막대기 행복을 사로잡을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여기는 아주 운명적인 그런 느낌으로 나왔기 때문에 아주 운명을 한번 잘 만나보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여기까지 할게요. 빛의 마법사 선택하신 1번 분들 리딩 시작할게요. 여러분들의 상대방은 일단 그 상대방을 지칭하는 총체적 카드가 월드카드예요. 월드카드가 떴기 때문에 이 사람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 마음에 쏙 들 거예요. 여러분들이 먼저 좋아하게 될 가능성도 있고요. 네, 이 사람의 마음이 좀 쏙 들고, 아, 제가 하는 게 참 새로운 세계를 나한테 보여주는구나 이런 생각이 들 수도 있고, 저 사람의 세계가 굉장히 궁금하다, 저 사람의 시선이 굉장히 궁금하다, 제가 세상을 보는 저 눈이 되게 좋다, 네, 이렇게 생각을 하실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상대방을 높게 사는 경향이 있고요. 여러분들 마음에 좀 쏙 드는 그런 느낌의 상대방일 거예요. 그리고 이 사람 같은 경우에는 괜찮아요, 좋아요, 엄청 사회적인 사람이거든요. 세 개의 컵이랑 마법사가 나왔기 때문에 상대방은 여러 명이 있는 무리에서 굉장히 이 조직을, 단체를 부드럽게 잘, 어떤 사회 내에서 되게 부드럽고 순화적인 기능을 하는 그런 사람일 거고요. 어떤 조직이나 단체 분위기를 되게 좋게 만들어주고, 되게 재밌고 즐겁게 만들어주고, 그리고 사람을 잘 웃게, 화합도 되게 잘 할 거고요. 협조도 되게 잘할 거고, 성격이 굉장히 좋은 사람이에요. 일단은. 네. 근데 여기는 8개의 컵이 이렇게 있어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외강내 유형이거든요. 그러니까 보기에는 겉으로 웃고 있지만 사실 마음속으로는 상하고 있을 가능성이 있어요. 자기가 서운한 거, 섭섭한 거를 잘 말을 못할 거예요. 그냥 웃음으로 때우고, 그리고 내가 좀 불리한 거 겪었어도 에이 뭐 그래, 좋은 게 좋은 거지 뭐 넘어가고, 다른 사람들 웃기면서 재밌게 넘어가는 그런 사람일 가능성이 높고요. 내가 가진 재능을 알고는 있지만 사람들한테 이렇게 막 뽐내기보다는 함께 화합함으로써 누굴 서포트함으로써 어쨌든 융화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걸 막 드러내려고 굳이 애쓰지 않는 그런 사람일 가능성이 높은데, 이 사람의 사실은 남들이 알아주길 바라거든요. 근데 여러분들은 그걸 단번에 눈치를 채요. 이 사람이 어떤 특별한 좋은 점을 갖고 있다라는 걸. 상대방이랑 여러분들이 살짝 반대 스타일이거든요. 이 사람은 되게 재밌고 유쾌해 보이는데 속으로는 썩고 있고요. 여러분들은 되게 만만하고 쉬워 보이는데 하나도 쉬운 사람이 아니에요.
여러분들은 단호할 때는 엄청 단호해지고 나 치고 나갈 때는 또 확 치고 나가는 그런 타입이거든요. 그리고 개뿔 믿을 거 없어도 일단은 달리고 봐요. 네, 그래서 이 사람이 조심조심 다른 사람들과의 융화를, 상대방의 융화를 생각하면서 아, 그 좋은 게 좋은 거지 뭐 하고 나올 때 여러분들은 좋긴 뭐가 좋아 개뿔 이러면서, 야 뭐가 좋은 게 좋은 거야, 지금 장난쳐? 야 이러면 대가는 그대로 받아야지, 야 네가 일을 다 했는데 왜 쟤네들이 돈을 더 벌어? 이러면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나서가지고는 아주 판을 뒤집어 놓아버릴 그럴 가능성이 있어요. 자, 여러분들의 가장 큰 장점은 아무것도 믿을 것이 없는 상황. 바보 카드일 때도 나는 멈추지 않는다. <laughs> 나는 달린다. 나는 개뿔 신경 쓰지 않는다. 이런 성격이어서 이 상대방을 굉장히 케어할 수 있는, 여기는 일 다 해놓고 쓸쓸하게 떠나갈 그런 느낌인데, 그때 여러분들이 그 뒷덜미를 탁 잡는 거지. 어딜 가? 여기 있어. 이렇게 딱. 근데 여기는 약간의 하나의 주의할 점을 가지고 있어요. 둘이 좀 성격이 반대된다고 했잖아요. 그래가지고는 약간 맞춰봐갈 필요가 있거든요. 9개의 검이 나왔기 때문에 막대기 희종으로 시작했는데 9개의 검을 조심해야 된다는 건 둘 중에 한 명이 실수를 저지를 가능성이 높아요. 근데 봤을 때 여러분들이 실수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네, 이제 상대방에 대한 조언이 저 사람의 처음을 도와줘라. 시작 처음을, 다른 사람의 처음을 도와줘라. 혼자서 이제 처음 시작해 나가는 건데 그때 네가 옆에서 서포트를 좀 잘 해줘라, 이런 느낌인데, 여러분들은 뭐냐면 사랑을 말하세요 이거거든요. 그러니까 상대방이 외강 내유형이고 여러분들이 외유내강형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사실은 둘만 있을 때는 조금 사랑 표현을 그렇게 많이 안 한다든지, 에이 뭐 사랑하는 거 알겠지 뭐, 에이 내가 좋아하는 내 마음 다 알겠지 뭐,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는데, 이 상대방 같은 경우에는 여린 면이 되게 많아요. 여러분들은 여린 면이 별로 없거든요. 사람들이 너 되게 여리게 생겼어 라고 생각하는, 여리게 생겼어 라고 말해도 와 안에 되게 불 같고 물 같고, 불 같고 얼음 같은 게 들어있어요. 쉽지 않은 사람들인데 상대방 같은 경우엔 그렇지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되게 작은 말에 상처를 받기가 쉽고 자기가 상처받은 거 잘 말 못하거든요. 근데 여러분들이 그걸 좀 잘 해줘야 될 필요가 있어요. 여러분들이 사랑한다는 말을 많이 해주고 표현을 많이 해주고, 지금 만약 연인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사랑한다는 말을 많이 해줘야 된다는 거, 네, 그걸 명심해 주시면 좋겠고요. 만약에 없다라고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앞으로 만나게 되었을 때 나와 반대되는 스타일이 나랑 잘 어울리는데 이 사람은 생각보다 여린 면이 있으니, 그리고 나는 내 생각보다 졸라 세니, <laughs> 졸라 너무 했나? 나는 내 생각보다는 엄청 센, 나는 생각보다 훨씬 센 사람이니 내가 부드럽게 사랑한다는 말을 많이 해줘야 된다라는 거를 알아주시면 좋겠어요. 여기까지 할게요.
오늘은 너는 왜 나여야만 할까? 라는 주제였기 때문에 상대방 중심의 리딩이었거든요. 근데 이거를 반대로 해서 나는 왜 너여야만 할까? 라는 주제를 다음 시간에는 할 거예요. 제가 너무 들쑥날쑥하게 유튜브를 찍는데 좀 성실하게 유튜브를 찍을 필요가 있다고 생각해서 이렇게 예고를 남기게 됐습니다. 네, 그러면 다음 화 표지를 장식할 여우를 한번 뽑아보면서 예고를 마칠게요. 자, 다음 화 표지를 장식할 아이는 자, 어둠의 마법사가 다음 화 표지를 장식할 겁니다. 자, 나는 왜 너여야만 하는가? 너여야만 할까? 많이 기대해주세요.